할 수 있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대한민국은 대한민국답게 대한민국의 심장을 가장 뛰게
예, 우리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네, 우리 김문수가 도착했습니다. 우리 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우리 김문수 후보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같은 큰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제 대통령 김문수, 외교 대통령 김문수, 교육 대통령 김문수입니다.
네, 우리 어린이가 어린이가 꽃다발을 직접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후보님이 어린이를 번쩍 들었습니다. 김문수입니다. 대통령입니다.
네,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네, 우리 어린아이를 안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정당당 대통령, 청년교육의 대통령, 위풍당당 대통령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예, 우리 김문수 후보가 가장 낮, 네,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예, 정부 시민 여러분, 김문수를 외쳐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너무 많이 오셨네요. 정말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습니다. 의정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서 시장님은 우리 경기도 부지사 김동근 시장님을 뽑아주셨는데 국회의원 두 사람 다 떨어졌죠? 그래서 굉장히 우리 의정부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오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우리 전희경 위원장님은 지금 또 어, 다른 공직에 있기 때문에 이 마이크를 못 잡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한 군데는 또 사고 당협입니다. 그런데 의정부는 그동안에 그 캠프 레드 클라우드 지금 다 철수했죠? 평택으로 다 가버렸죠? 그리고 캠프 스탠리도 다 옮겼죠? 그런데 미국 부대는 없죠?
그래서 어, 부대찌개 여러분 맛있게 제가 많이 먹었는데 이제 미군 부대는 없고 저 자리에다가 좋은 기업들 에이아이나 뭐 이런 로봇이나 연구소 좋은 기업을 유치해야 되는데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동안에 여러분들 정말 대한민국 국방을 위해서, 대한민국 평화를 위해서 의정부시가 지금 당시에 육이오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칠십여 년간을 고생해오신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번 계엄으로 인해서 여러분 많이 놀라시기도 했죠? 계엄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탄핵도 잘못됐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아서 지금 경제도 안 돌아가고 이 장사도 좀 덜 될 겁니다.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 저희들이 또 이 대학을 졸업한 학생 거의 오십만여 명이 일자리가 없이 쉬었습니다. 방폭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 학생들에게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는 다짐, 이런 것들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큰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 이 자리에 우리 당협위원장님 또 저를 비롯해서 우리 당에 관계되는 분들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큰 절 올릴 테니까 여러분 받아주시죠? 예.
예, 우리 김문수 후보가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가장 뜨겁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김문수입니다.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오늘은 우리 어, 이인제 의원님 내려가셨네요. 예, 예. 예. 지금 어떤 사람은 이 유세를 하면서 방탄조끼를 입고 한다는 거 들으셨죠? 네! 저는 방탄조끼 없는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방탄조끼가 없습니다. 방탄조끼만 입고 안 되기 때문에 속에 양심의 가책이 되고요. 사람이, 저는 방탄조끼보다 더 훌륭한 방탄이 바로 자기 자신의 양심이고 여러분 우리 국민들이 지켜줘야지만 방탄이 되지, 죄를 많이 짓고 재판 많이 받으면서 조끼 입는다고 방탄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조끼만 입는 것이 아니라 방탄 유리까지 덮어쓰고 연설을 해요. 유리 덮어쓰고 그 연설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가야 될 곳이 어딥니까? 의정부 교도소 여기죠? 저도 교도소 이 년 반을 살아봤습니다. 저도 운동권 한다고 해서 감옥을 두 번 가고 이 년 반을 감옥에 살아봤어요. 그런데 감옥에 앉아있으면 죄진 사람들은 감옥에 있으면 편안해요. 방탄조끼가 필요 없어요.
거기서 국가에서 주는 밥 먹고 가만 앉아 있으면 때가 되면 이제 나옵니다. 그런데 이 감옥에 가서 앉아 있어야 될 사람이 지금 대통령을 하겠다는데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방탄조끼만 입은 것이 아니고 방탄 유리만 덮어쓴 게 아니라 이제는 방탄법을 만들고 있어요. 얼마 전에 공직선거법의 거짓말죄로 대법원 원장과 열세 명의 전원재판부에서 유죄 판결받은 거 아시죠? 그러면 판결을 받았으면 자기 죄를 반성하고 있으면 되는데 오히려 자기를 판결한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 대법원장을 불러다가 청문회를 하겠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이걸 뭐라 그럽니까? 적반하장. 도둑놈이 오히려 경찰봉을 뺏어가지고 도둑놈이 경찰을 두들겨 패겠다는 거, 이게 적반하장이죠. 자기 죄를 반성을 안 하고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대법관 숫자를 지금 열네 명인데 서른 명으로 늘리겠다. 백 명으로 늘리겠다. 그리고 대법관을 이제는 이 법률을 아는 변호사도 아닌 아무나 여기 데려다가 자기 친구들 이런 사람 데려다가 대법관 서른 명, 백 명까지 늘리겠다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뿐만 아니라 자기가 받고 있는 다섯 개 재판, 다섯 개 재판을 모두 다 대통령 되면 중단시키겠다. 이재명 재판 중단법을 만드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 부인은, 부인은 또 불법으로 또 법인카드를 써가지고 여러분 유죄 판결 받는 거 보셨죠? 네. 아들은 또 무슨 여러분 욕하는 거 들으셨죠? 네. 욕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무슨 도박을 해가지고 이 문제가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은 기자를 이걸 보도를 했다고 해서 기자 아홉 명을 고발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 이렇게 하는 것 자체를 말하는 사람은 유포죄로 무슨 험, 자기 아들 험담 유포죄로 이런 거를 만들어가지고 험담하는 사람은 다 처벌하겠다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것을 뭐라 그러느냐? 이게 바로 방탄 독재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자기 죄를 방탄조끼로도 안 되고 방탄 유리를 덮었어도 벌벌 떨리니까 이제는 방탄법을 만들어서 재판 안 받은, 안 받겠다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이 독재국가가 되는 거죠. 이런 방탄 괴물 독재 안 되죠. 이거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김문수는 못 막아요. 김문수는 힘이 없어요. 김문수는 비쩍 말라가 힘이 없어요. 이런 거 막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밖에 없지요. 여러분 언제 막아야 됩니까? 내일 모레입니다. 다 다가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엉터리 이 범죄자가 대통령이 되겠다는 이 대한민국의 위험한 민주주의 현실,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다 이렇게 망치겠다는 이런 사람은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로 확실하게 심판해서 의정부 교도소 보내야지요. 지금요, 북한에, 북한에 경기도지사 할 때, 제가 경기도지사인 건 다 아시죠? 저는 저 때문에 감옥 간 사람 한 사람도 없고, 저하고 같이 일하다가 지금 여기 의정부 시장 김동근 시장은 저하고 일했는데 시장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하고 같이 부지사 하던 사람은 이화영이라고, 그 사람은 지금 북한에 돈을 백억을 갖다 줬어요. 백억 갖다 줘가지고 지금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받아가지고 지금 교도소 안에 갇혀 있어요. 그러면 도지, 도지사가 모르는데 부지사가 혼자서 북한에 돈을 백억이나 갖다 줄 수 있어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성남에서도 똑같아요. 성남의 대장동이라는 게 조그만해요. 그저 삼십만 평도 안 되는 작은 데인데, 저는 여기 남양주에 지금 다산 신도시, 또 판교 신도시, 그리고 평택의 삼성전자 고덕 신도시, 고덕 단지 백이십만 평, 지금 대장동보다 수십 배 많은 개발을 하고, 여러분 지티엑스 아시죠? 지티엑스 누가 했습니까? 제가 지티엑스에 대해서 지티엑스, 지티엑스 여기는 C 노선이지만은 A 노선은, A 노선은 파주 운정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동탄까지 가는 게 A 노선인데, 그거는 이미 개통이 됐어요. 그런데 여기 우리 의정부는 좀 늦은데, 이 늦은 지금 지티엑스도 김문수가 빨리 시작해서 개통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김문수!
대통령!
이거 할 때요, 제가 지티엑스 하다니까 민주당이 백 퍼센트 다 반대했어요. 그게 왜 쓸데없는 짓을 하냐고, 땅바닥 밑을 파고 들어가면은 밑에 건물 다 민원이 생겨서 감당하느냐. 지티엑스 민원 하나도 없이 잘만 하고 있는 거 보셨죠? 얼마나 타고 다니니까 좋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공사를 많이 하고 대장동보다 수십 배 공사를 했지만은 제 주변 사람은 한 사람도 구속되거나 한 사람도 자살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깨끗한 사람을 대통령 시켜야 됩니까? 이 범죄자를 대통령 시켜야 됩니까?
김문수!
여러분, 지금 중요한, 중요한 갈림길을 섰습니다. 지금 노란봉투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노란봉투법이 뭐냐? 불법 파업을 해서 회사 손해를 끼쳐도 손해배상 소송을 못하도록 합니다. 이게 노란봉투법이에요. 그러면 지금 노동조합이 합법 파업을 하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불법적으로 파업을 해서 회사 손해를 끼쳤으면은 이거 물어내야죠. 불법을 하는데 당연히 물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것을 그냥 봐줘버리자. 이런 게 노란봉투법인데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기업이 다 보따리 사서 미국으로 가겠죠? 외국 기업이 한국에 안 들어오겠죠? 왜냐하면 한국 가면 노조가 지금 파업을 해가지고 지금 다 부수고 이래도 하나도 손해배상도 못 청구하는데 누가 대한민국 와서 기업하겠습니까? 바로 이 노란봉투법은 대한민국 일자리를 없애고 대한민국의 기업을 내쫓는 악법 중에 악법입니다.
김문수!
이런 법은 여러분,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한 거 아시죠? 제가 노조를 했고 제 아내도 노조를 했어요. 제 아내는 전라남도 순천 여잔데 제하고 만나가 노조하면서 만나가지고 결혼했는데 제 아내 보고 그럽니다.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여자가 뭐 영부인이 될 거냐 이래가지고 제정신이 아니다 이러는데, 여러분, 고등학교 나온 사람은 대통령 못합니까? 고등학교 나온 사람은 대통령 부인하면 안 됩니까? 여러분, 저는 이 대한민국에 학력 차별이 없고 고등학교를 나왔든 중학교를 나왔든 초등학교를 나왔든 차별받지 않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여러분, 저는 청계천에서 미싱 시다부터 시작해서 재단 보조 이런 걸 하면서 칠 년 동안 공장 생활하고 노조운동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공장 다니고 이런 사람을 공돌이 공순이라고 무시하면서 제 아내 보고 공순이가 무슨 대통령 영부인이 되느냐 이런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의 직업에 귀천이 없고 대한민국의 무엇을 하든 그 사람이 공장에 다녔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평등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고 우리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누구나 다 당당하게 대통령도 나올 수 있고 대통령 부인도 될 수 있고, 이런 평등한 대한민국 직업에 귀천이 없이 땀 흘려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이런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 나왔습니다.
대통령!
여러분, 말로는 뭐 노동자를 위한다 그러면서 정말 입이 촉새라 그러죠. 그 사람 별명이 입이 촉새가 돼가지고 또 한 사람은 거짓말 시키는 게 아주, 아니 결혼한 사람, 저는 결혼하고 난 다음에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 보고 총각이라고 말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티비 토론하는 거 보셨죠? 제가 그 왜 결혼한 다음에 딴, 딴 여자 보고 총각이라고 했느냐 이렇게 하니까 그 김부선이라는 여배우가 바로 제가 토론한 다음 그날 저녁에 바로 유튜브에다가 펑펑 울면서 자기 가슴에 맺힌 칼을 뽑아준 사람이 김문수라 그래요. 가슴에 칼을 뽑아. 그래서 김문수를 찍겠다 그랬어요. 저는 대학을 못 나왔다고 가슴에 멍들게 하는 이런 사람, 또 총각이라고 거짓말 시키면서 멀쩡한 여자들 가슴에 칼을 꼽는 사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부인도 법인카드 그냥 잘못 써가지고 유죄 판결을 받고, 자기 아들은 또 온갖 음란한 이야기를 써가지고 전 모든 우리 국민들을 아주 낯이 뜨겁게 만드는 이런 가족이 제대로, 가족이 제대로 돼야 안 되겠습니까? 저는 제 딸이 사회복지사입니다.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사회복지사 하면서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힘들게 일합니다. 그러나 저는 직업에 귀천이 없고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데 월급이 좀 적더라도 그것을 보람으로 느끼고 살아라. 저는 항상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을 탐하기보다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어려운 사람을 그중에 더 귀하게 여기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더 겸손한 사람이 되어라. 돈 많은 사람한테는 비굴하게 하지 말고 어려운 사람은 따뜻하게 보살피는 이런 위기가정 무한돌봄, 김문수가 한 거 아시죠? 저는 대한민국에 절망하는 많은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따뜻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대통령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박, 박정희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고요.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말씀하셨습니다. 뭉치자, 이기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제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김문수가 만들겠습니다.
김문수가 승리합니다. 우리 의정부시에서 힘을 모아주십시오. 우리 의정부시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우리 의정부 시민 여러분, 우리 김문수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승리합니다.